오늘은 마태복음 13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을 가지고 인생의 좋은 결실, 이와 같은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 여객선이 심한 폭풍으로 항로를 잃고 헤매이다가 어느 무인도에서 난파되고 말았습니다. 승객들이 생각을 모아서 아무리 의논을 해도 무인도를 빠져나갈 그런 방법이 없었습니다. 난파된 배 주위를 살펴보니 다행히 몇 달 동안 먹을 양식과 그리고 씨앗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는 날까지 살아야 했기에 씨앗을 심기로 결정을 하고 땅을 팠습니다. 그런데 얼마간 땅을 파다 보니까 그 땅 속에서 황금이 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씨앗을 심는 것을 뒤로 미룬 채 모두가 모여서 있는 힘을 다해 땅을 파고 땅을 팔수록 많은 황금이 나오자 동서사방 동분서주하면서 그들은 금을 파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몇 달이 지난 후 황금 더미는 그 무인도 그들의 삶의 자리에 산더미처럼 쌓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먹을 양식도 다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때서야 그들이 씨앗을 뿌리려고 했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훗날 그들 모두는 그 황금더미 옆에서 굶어 죽은 시체로 발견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안에서 인생의 좋은 결실을 맺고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겉모습도 다르고 마음도 다르고 추구하는 것, 취미라든가 적성도 다 다르듯이 마음밭에도 여러 형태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길가밭이 있고 돌밭이 있고 가시떨기밭이 있고 그리고 좋은 땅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여기 네 종류의 밭 중에서 어디에다가 씨를 뿌려야 좋은 결실을 맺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당연히 좋은 땅이겠지요. 그렇다면 인생의 좋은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바로 어디에다가 바로 씨앗을 뿌려야 되겠습니까? 씨앗을 뿌리기 전에 길가밭도 돌밭도 가시떨기밭도 무조건 갈아엎어야 하는 것입니다.
한 해 동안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 농부가 가장 먼저 하는 것은 밭을 갈아엎는 것입니다. 겨우내 얼어붙었던 딱딱하고 메마른 땅을 갈아엎어서 풀뿌리, 잔 돌멩이 이런 것들을 다 골라내고 질 고운 옥토로 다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길가밭과 또 돌밭과 가시떨기밭 같은 그런 땅에는 아무리 좋은 씨앗을 뿌려봤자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에도 분명히 말씀합니다. 길가밭에 떨어진 씨앗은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진 것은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햇빛이 쨍쨍 나니까 타져서 말라버렸고, 그리고 가시떨기밭에 떨어진 씨앗은 그 가시가 씨앗의 기운을 막아서 제대로 뿌리를 내리지 못하게 양분을 다 빼앗아서 바로 막음으로 결실을 맺지 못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길가밭이나 얇은 돌밭이나 그리고 가시떨기밭은 다 세상적인 염려, 근심, 걱정으로 인해서 가장 좋은 하나님의 생명의 씨앗이 온전히 뿌리내지 못하도록 중간에 다 시들고 말라서 믿음의 실패자요 인생의 실패자가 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혹여 여러분이 길가밭, 얇은 돌밭, 가시떨기밭 같은 마음밭을 가지고 있다면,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고 있다면 빨리 갈아엎어야 합니다. 잠언 4장 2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왜 하나님께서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중심을 보신다고 하시는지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한 번을 나오고 두 번을 나오고 1000번을 나와도 1년을 나오고 10년을 나오고 한평생 신앙생활을 해도 여러분의 그 마음밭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만한 옥토로 다듬어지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결코 하나님의 은혜도 받을 수 없고 나아가 귀한 생명의 은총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오늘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사람의 마음밭의 상태를 말씀해 주시면서 너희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들을 귀 있는 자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깨닫고 그 말씀을 삶 가운데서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늦기 전에 황금에 눈이 어두워 기회를 놓친 그 사람들처럼 세상 것에 집착하여 하나님의 은혜 받을 기회, 생명 받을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그런 고운 마음밭이 되도록 바로 갈아엎어서 심은 대로 좋은 결실을 맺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강팍하고 완악하고 메마른 그 심령의 밭을 무엇으로 갈아엎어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말씀으로 갈아엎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영과 혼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한 그 마음의 뜻과 생각을 감찰하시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도구 중에 가장 강력한 파워를 가진 능력의 도구입니다. 육신의 한계를 넘어서서 영혼 깊은 곳까지 찔러 쪼개시고 치유하고 변화시키는 가장 예리하면서도 완벽한 생명의 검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십자가 선상에서 좌우에 예수님과 함께 두 강도가 매달렸습니다. 그런데 우편 강도는 세상 가운데 살면서 많은 죄를 저질렀고 많은 악을 행했지만 십자가 선상에 주님과 나란히 달려있을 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의 칼에, 그 예리한 두 날 가진 능력의 칼에 심령이 찔렸습니다. 그러자 그는 자기 자신이 얼마나 헛되고 무모하고 무지하고 어리석고 악하게 인생을 살아왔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는 주님을 향해서 그렇게 애원합니다. 주여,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해 주소서. 이 말 한마디는 지난날의 모든 잘못된 죄악과 허물을 회개하고 뉘우치며 바로 믿음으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선처를 기대하는 바로 마지막 간절한 신실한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런 그의 말을 예수님이 외면했을까요? 거부했을까요? 아니요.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할렐루야. 낙원은 바로 천국의 대기실입니다. 주님이 아직 재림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천국이 오픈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모든 믿는 자들은, 신실하게 믿은 자들은 이 땅을 떠나면 바로 천국의 대기실인 낙원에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할렐루야. 그러나 좌편강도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한 귀로 흘려버리고 갖은 포악을 떨며 주님을 공격하고 주님을 모욕했습니다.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냐? 네가 네 말대로 그리스도라면 너도 구원하고 우리도 한번 구원해봐 하면서 끝까지 주님을 조롱하고 공격했습니다. 결국 그 좌편 강도는 마지막 구원의 기회, 생명의 기회를 놓쳐버리고 이제 죽게 되었는데 아마도 그는 지금쯤 지옥 대기실인 음부에서 두려움에 떨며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는 분명히 말씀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진정 말씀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는다면 여러분 하루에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까? 하루에 한 번만이라도, 아니 한 줄만이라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아모스 8장 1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때가 이르리니 내가 세상에 기근을 보내리라. 물이 없어 가람이 아니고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은 육의 양식만으로는 살 수 없습니다. 반드시 영의 양식을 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몸과 마음에 바로 합당한 필요한 그런 밸런스를 얻게 되고, 그리고 그것으로 힘을 삼고 능력을 삼고 생기를 삼아서 하루하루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어도 살 수 있다고요? 말씀 안 들어도 괜찮다고요? 천만에요.
아모스서에서는 분명히 말씀합니다. 동남 동녀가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 헤매이다가 쓰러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말씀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시편 19편 7절에서 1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훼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케 하고 야훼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야훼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야훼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야훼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야훼의 계명은 바로 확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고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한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계를 받고 이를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을 소생케 하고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마음을 기쁘게 하고 눈을 밝게 하고 의롭고 정금보다 귀하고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다는데 여러분, 이 말씀 외에 무엇을 더 바라겠습니까? 여러분, 자기 자신의 외형적인 그런 부족함을 보고 나는 못해, 나는 부족해, 나는 지혜도 없고 나는 능력도 없고 나는 힘도 없고 그래서 나는 못해, 이렇게 자기 비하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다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요소들이 다 들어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능력도 들어있고 지혜도 들어있고 지식도 들어있고 눈을 밝게 하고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얼마나 말씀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올해도 벌써 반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여러분 반드시 성경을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일독을 끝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얼마나 읽고 묵상하며 말씀을 지켜 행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말씀을 보고 묵상하며 그 깨달은 바를 실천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데 안 되는 일이 있다면 저에게 항의하십시오. 단연코 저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모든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것이 들어있다고 저는 자신만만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시편 119편 105절에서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는 한날의 일도 알지 못하고 내일 일은 더더욱이 알지 못하지만 오직 말씀으로 무장하고 나아갈 때 그 말씀이 나의 발의 등이 되고 내 길의 빛이 되어서 나를 형통한 길로, 안전한 길로, 축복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인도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말씀으로 여러분의 마음밭을 확실하게 갈아엎고 하나님 안에서 이 모든 것을 누리고 찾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갈아엎은 그 마음밭, 인생의 밭에 믿음의 씨앗을 뿌리고 기도로 가꾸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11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린 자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자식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아무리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천부께서 너희가 원하는 것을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준다는 거예요. 응? 떡 먹고 싶다는데 돌 주지 않고, 고기 먹고 싶다는데, 생선 먹고 싶다는데 뱀이나 전갈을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한없는 사랑과 은총, 십자가의 대속으로 자기의 독생 성자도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우리 모든 자를 위해서 내어주시니까 그 아들과 함께 어찌 좋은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않겠느냐. 다시 말해서 선물로 대가 없이 조건 없이 주지 않겠느냐고 로마서 8장 32절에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설마 여러분들이 자신들의 능력과 수고로 얻는다고 여러분의 인생에서 여러분이 성공자가 되고 필요한 것을 얻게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시겠지요. 만약에 그렇다면 그 예배를 드리시도록 하나님이 기절하실 일입니다. 그런데 무엄하고 무지하게도 하나님을 수없이 기절시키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도 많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마음 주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한다고 하면서 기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구원을 받겠다고 하면서 생명의 좋은 결실을 맺지 아니하고 그저 몸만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을 천년하고 낭비하면서 그렇게 세월만 보내고 있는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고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우리 신흥교회는 이런 분들 하나도 없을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목소리가 적네요. 아멘입니까? 제가 교회를 오다 보면 저 얇은 그런 도랑 옆에 밤나무들이 즐비하게 서 있어요. 그런데 그 밤나무가 잎이 나오고 꽃이 피고 밤송이를 맺을 때까지 날마다 오며 가며 보게 됩니다. 그런데 조석으로 찬바람이 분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밤송이가 벌어졌어요. 응? 싱싱하게 아주 정말 탱탱하게 연그러서 밤송이가 벌어졌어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남들이 보면 저더러 정신 나간 사람이라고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오면서 그랬어요. 저 혼자 혼잣말로 아우 밤송아 너 참 대견하다. 응? 너 참 대견해. 어느새 그렇게 응? 그 시련의 시간을 견디고 그렇게 그냥 응? 정말 탱탱하게 탐스럽게 그렇게 응? 나달을 맺어서 벌써 그렇게 응? 벌어져서 네 아름다운 그런 결실의 자태를 보여주고 있구나. 너 참 대견하고 기특하다. 응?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러면서 혼자 중얼거리면서 왔어요. 아마 누군가 저를 봤다면 아, 저 여자 멀쩡하게 생겼는데 미쳤네. 그랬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칭찬해주고 싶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고 우리의 작은 시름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천하를 다 주어도 나 너하고 안 바꿔 하면서 그렇게 존귀하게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인생에 좋은 결실이 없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실망하실까요? 여러분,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세상 밭에 씨앗을 심어도 그것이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우고 줄기가 자라고 꽃이 되어 바로 열매를 맺으려면 그 과정에 필요한 가꿈의 수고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때를 따라 비도 내려주어야 하고 벌레도 잡아주어야 하고 잡초도 뽑아주어야 하고 튼튼하게 성장할 수 있는 강한 햇볕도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에 그런 씨앗을 받았으면 그것이 나의 삶에 잘 적용되도록 내 마음밭에 잘 뿌리를 내리고 그리고 싹을 틔워서 줄기가 자라서 꽃을 피우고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바로 부단한 자기 신앙의 관리가 필요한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필요를 구하기도 하는 간절한 바로 기대의 과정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자기 성찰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일상의 삶을 돌아보며 내가 오늘 하루는 어떻게 살아냈는지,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은 내 인생의 밭에 잘 뿌리고 잘 가꾸고 있는지 점검하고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체크하고 고민하는 시간이 바로 기도의 시간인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하지 않는다면 씨를 뿌려놓고 잘 자라든지 말든지 관심도 없는 것이며, 그렇게 시간이 지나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 아무것도 하나님 앞에 보여드릴 것이 없다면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는 책망과 함께 어둠의 세상에서 영원히 이를 갈며 술 피우는 그런 비참한 지경에 이르고 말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잘 자라고 있는지, 아니면 아직도 씨앗이 뿌리조차 내리지 못했는지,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시고 말씀으로 마음밭을 갈아엎어서 잘 고른 다음에 속히 말씀의 씨앗을 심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도 용서해 주시고 늦은 비에 은택을 입혀주셔서 앞으로 남은 시간 잘 자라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이제 세 번째 끝으로 바로 우리가 믿음의 씨앗을 잘 뿌렸으면 그것이 믿음의 열매, 바로 성령의 열매로 가득 맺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나무에는 열매가 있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나무도 있습니다. 그런데 유실수가 열매가 없다면 그것은 유실수로서의 가치를 상실한 것이기 때문에 더 이상 존재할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어느 농장 주인이 그 농장 관리인을 시켜서 자신의 농장에 포도나무를 심게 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3년이 지나도 도무지 포도 열매를 맺지 않는 것입니다. 농장 주인은 화가 나서 그 관리인에게 말했습니다. 당장 이것을 베어버리라고. 열매도 맺지 못하는 이 포도나무는 아무 쓸데가 없으니 이 농장에서 뽑아버리라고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그러자 그 농장 관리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인님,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제가 땅을 깊이 파고 잘 묶고 가꾸어서 그렇게 해서 열매를 맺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그때도 열매를 맺지 않고 이렇게 빈 나무로, 빈 잎사귀로, 빈 가지로 서 있다면 그때 잘라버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두 사람의 대화 속에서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마찬가지로 성경에 나온 모든 비유는 세상 사람에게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면 기회를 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말씀을 듣고 깨닫고 돌이키라고, 성도로서의 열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풍성한 열매를 맺어 본이 되고 덕이 되는 그런 삶을 살라고, 그리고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세상에 나가서도 바로 그리스도의 사랑의 빛, 생명의 빛을 발하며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라고 비유로 여러분에게 낱낱이 잘 알아듣게 설명을 하시면서 기회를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열매를 많이 맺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열매를 확인하실 날이 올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열매가 바로 믿음의 열매와 성령의 9가지 열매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5절에서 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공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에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창세기 1장 27절에서 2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만물의 영장으로 지음받은 인간은 그 본분과 사명을 잘 감당하여 그 삶의 자리에 선한 열매, 참된 인생의 열매를 많이 맺으라는 것입니다. 이제 바야흐로 가을입니다. 결실의 계절입니다. 이렇게 자연 만물의 섭리에도 계절이 있듯이 씨앗을 뿌리는 계절이 있고 또 가꾸는 계절이 있고 열매를 맺고 거두는 계절이 있듯이 우리의 인생에도 이제 열매를 거두는 계절이 곧 다가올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어떤 열매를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 부디 늦기 전에 인생의 좋은 결실을 풍성히 맺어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